좀비 모드 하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킷에 뱀파이어
뱀파이어 모드 재밌을 것 같다. 뱀파이어 모드.
뱀파이어 모드 하면 된다.
모드.
뱀파이어 모드.
야, 민식이 나갔는데?
뱀파이어 모드 근데 우리끼리 해본 적이 없는데 민식 나왔어. 어디 갔노?
에이, 뭐하냐?
다 주도록 하겠다. <laughs>
뭔데? 어? 야 이거 뭐야? 이런 모드 아니잖아. 내가, 내가 왜 총을 맞고 죽어?
뱀파이어 모드다 그냥.
어? 나, 어? 나 뱀파이어한테 맞아.
아니, 아니, 나 총, 내 실수로 권총 들었다. 씨.
<laughs> 민식이 어디 숨었나?
아이씨.
응?
버그다, 버그.
응? 이거 내가 아는 모드 아니다 이거.
니가 모드 이거 맞을걸?
아니, 아니, 그, 아니, 맞는데 내가 왜 총을 맞, 총을 맞고 죽어?
아니야, 나 칼 맞고 줬어. 민식이 <laughs> 뱀파이어가 먼저 준 거야.
어?
이시 약하다. 나 뱀파이어와의 정면 승부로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약한 기차 전혀 안 간다.
쉽다.
왜 내가 걸리나 짜증나게. 아니 다 저기로 가 있나? 그럼 어떻게 잡나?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에임 이거 감도 바꾼 거 좀 크다. 모르겠다. <laughs>
세 명 다 저기 있으면 어떻게 잡나 이거?
<laughs>
안 맞는데 이거.
아니 뭔데 이거?
<laughs> 아니, 야, 이거, 야, 개 많이 때렸는데 왜 근데 안 죽냐?
빨리 빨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뒤져. 뒤지라고.
씨발. 얘 너무하다 개새끼.
이제 기운.
개 많이 때렸는데 왜 안 죽냐? 그거 처음 걸린 사람은, 처음 걸린 뱀파는
아 이거 내가 내가 먼저 갈게.
무빙, 무빙, 무빙.
<laughs> 이 새끼 뭐야.
아니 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예. 아이씨.
<laughs>
기운이 무빙으로 다 피하는 거 보여줄게.
뭐야 이거? 이거 왜 안 되노?
칼 우클릭으로 미식이 한 세 방 때렸는데
하면서 은근슬쩍?
오, 이 새끼들 뭐하냐.
왜 안 죽냐고, 씨발.
휴먼 위드 휴먼 위.
어? 야비다.
쉽다 쉬워.
아니 뼈가 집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어딘가에.
형들이 어딨나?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뭔데?
아니, <laughs>
형들이 개쫄았다. 형들이 막 개쫄았다. <laughs>
에임 연습 에임 연습 에임 연습. 어 뭔데 이거? 야 어떻게 왔어?
뭐야, 이거 왜 올라, 올라, 올라가지나?
어떻게 왔어? 어떻게 왔어? 어떻게 야 어떻게 왔어?
내가 내가 점프했잖아. 아씨.
아 씨. 아니 잠만 아니, 잠만. 기웅이 내가 내가 정석이 자리 알려줄게. 정석이 자리. 정석이 위치 그냥 보고 갈게 그냥.
<laughs>
<laughs> 이제 이제 됐나 이제 됐나 이제 됐나?
어? 야, 이거 낙사야 이거?
낙사로 죽었다. 야.
<laughs> 아니 이게 낙사.
낙사로 죽었다.
승민이 왜 자꾸 이리로 따라오나? 좀비 따라왔잖아.
아니 나도 나도 오, 야, 뭐, 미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 승민이 도움이 일도 안 된다 그냥.
아니 뭔데 이거? 아니 무슨 올치 앞에 이거.
어, 뭐야?
<laughs>
아니, 기웅이. 씨발. 이거 맞나?
어딨나, 어딨나.
<laughs> 아니 여기 여기 들키나 여기.
<laughs> 승민이 그것도 뱀파이어 아니면 피 안 나온다.
음.
지가 다 잘했다. 병신.
사람.
민식이 따라가겠다 이거 그냥.
따라오면은 내가 내가 뱀파이어면 어떡하려고.
아니 대, 대도 내가 됨.
아니 맞네. 아니 살려 나 살려 나, 나 살려 나, 나 살려 나 살려.
맞지 맞지. 아 어쩔 수 아니.
아니 승민이 유튜브 전혀 모르고 있다냐.
아 보이면 일단 죽게.
기웅이 기차로 빨리. 기웅이 기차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차 안 가면 진짜 죽는다.
<laughs> 기차로라는 구라핑.
맞다, 민씨, 거기 있다.
스모트 장소 있을 가능성이 좀 큰데.
<laughs> 아니, 정석이 정석이 이거 맞나?
어?
정석이 <laughs> 정석이 <laughs> 아니 둘 다 여기서 뭐하는데?
어?
<laughs>
<laughs>
아니
어? 오? 오? 오?
아니, 저기 많
아니
아,
까비다.
아, 개웃기네.
아니, 아니 들킨 거 개반해.
아니
그니까.
아하
G, G 이러면 승민이도 죽어줘. 야, 기웅이 어디 가는데 빨리 와라.
야, 죽여라. 나는 민씨 죽이라겠다.
아니, 이거 혼자 어떻게 죽여?
항상
못 죽이나?
어, 뭐 이제 못 죽이니 이거.
민씨, 민씨, 이거 뭔데, 이거.
승민이 어디 갔어?
<laughs> 이거 맞나 이거?
민씨.
여기 왜 있나 나와 아니.
이거 맞나 이거?
아니, 이미 있었다. 이미 있었 어디로 가나.
야, 승민이 증발했다 근데.
<laughs>
야, 스- 승민이 어디 갔냐?
승민 잡아야지.
나 승민 승민 이겼다 살아라.
어디 갔나?
꼬리 잘 끌었다. 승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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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겼다.
아니, 승민이
하는데.
그렇지 승민이 좋았다.
떨어졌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
이거 이겼다.
좋다 좋다 좋다.
승민 이거다 이거다.
민식이 좋았다. 아니
아니, 정석이 뭐하는데 승민이 잡으러 가야지.
아니, 그 떨어뜨렸는데 어디 간 사라졌다고.
개고수.
승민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
이 승민이. 아니, 승민이 더블 킬 맞나 이거?
아니 살려 아니 살려.
<laughs> 어쩔 수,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승민이 떨어뜨려도 왜 여기서 떨어지냐?
승민이 전혀 봐주지 않는다.
아니 민식이 스겜 스겜 스겜. <laughs> 아니 민식이 자비가 없네?
어, 여기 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민식 센스 없다. 아, 우리 좀비모드 한번 제대로 이것도 한번 랭크 진입해보자.
어? 어.
공룡 모드를 랭크 진입했나?
룡공은 쉽다. 한 사람이 없다.
십이 등이다, 십이 등 우리.
어.
용공은 게임 끝난다. 기웅이 이거 쉽지 않다. 이거 집중해야 된다. 이거 웨이브 십에서 개굴 때리거든.
좀비 키트는 뭔데?
웨이브 십 전까지는 주사기 좀 아껴야겠다.
김연경 날 따라오나? 여기는 나 혼자 있고 여기다.
내 지금 개처 맞는 중.
개굿, 개굿.
나는 왜 총 안 주나?
총 먹어야지.
총 잘하는 사람 총 준다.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그거 아니게 조심, 그거 안 당하게 조심해.
야, 좀비가 이제 무빙도 안 해?
계속 지켜보는 중이다 위에서.
좋다, 좋다. 민식 거의 좀 있으면 독 뿌려진다, 이거.
괜찮아, 이 정도는 캐리 가능하다.
좋다, 좋다. 아우, 씨. 아, 터진 애다, 터진 애다. 있으면 안 된다, 그거.
아야, 길막 따라하지, 길막하지 말고.
이 클랜원이 잘하는 모습 보니 흐뭇하다.
흐뭇하나? <laughs> 민식이 흐뭇하나, 거기서.
흐뭇하다.
내 피 어딨어 봐, 피.
이제 내려가겠다. 여기 아, 여기 식칼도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식칼 야무지다.
시칼 야무지지. 야, 좀비가 무빙 치는데, 진짜?
팀 잘한다.
<laughs> 이거.
이제 십칠 킬하고 버스 계속 타고 있다.
어? 야, 야, 잠깐만.
오.
이거 한 명 살려야 된다. 어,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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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써라. 야, 조졌는데.
어, 야, 써라, 써라, 써라. 내가, 내가 존버할게. 아, 할만한데, 근데?
아니 우리 호흡, 호흡이 좋다. 지금 호흡 좋다.
네 명이니까 낫네.
응, 응.
우리 지금 호흡 좋다.
야, 잠깐만. 야, 저거 왔다, 저거 왔다.
야, 브레스 저거 피해야 된다.
아니, 브레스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야, 저렇게 몰려있으면 다, 맞- 다 쳐맞는다.
아니, 브레스가 문제가 아니다, 지금. 지금 미식, 미식, 미식 왔다, 이거. 와, 개, 야, 개세다, 저거.
아니, 야, 해골 빠가지 딜 못,
어, 뭐야 이거?
민식이, 민식이, 니, 니
야, 저거
나 가줄게.
좆된다, 니.
가까이서 데미지 너무 세.
야, 나봐, 야, 나봐. 길막하지 마. 아니 길막.
아니, 금방 일망한 거.
준비 아니 니네 니네가 죽어서 길막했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야, 주작인 사람 없나?
아, 없다, 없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어, 써야지, 써야지.
진짜 나이
아,
어?
맞나?
아, 살았다.
와,
아, 살았다.
와.
아, 진짜 빡세다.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여기 여기 조졌다.
야, 나만 렉 걸리냐?
어.
나도 렉 걸렸다.
아니,
야, 얘, 야, 렉 너무 걸려서 못하겠는데 이거?
맞지? 아니, 근데 민식이 니 근접무기 제일 좋은 거 아이가, 그거?
네. 다 이거 다 안 맞아.
아, 잘 안 맞음?
미시, 나 살려봐라.
개굿, 개굿.
야, 야, 나 이제 그, 그, 야, 손도끼 개꿀인데 이거?
아, 이거 아닌가?
더 줬나?
야, 근데 미시, 니 혼자, 혼자,
이 이미 깼다.
깼다, 깼다. 역시 윤식.
아, 아, 아.
<laughs> 아니 이- 이게 더 좀, 이게 더 좀.
아니, 아.
그게 더 좀.
아니야, 연타하고 있었는데. 아니, 우리 팀 랭킹 한번 쫙 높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한다.
유- 유튜브 Apse 구독도 할게.
불참이도롱.
불 참 맞나.
<laughs> 유튜브 뽑았다. 불짬이도롱.
<laughs>
아, 왜냐면 Apse 유튜브에 아직 롤이 하나도 없잖아.
롤? 있, 있다.
일단 하나.
그 누누.
브라운.
아바타 브라운.
아니다 그거 아니 그 아니 그 롤을 가장 히오스다.
아, 그.